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의 즐거운 수학 공부를 책임져 줄 보잉쌤이에요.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바로 유리수의 덧셈과 뺄셈입니다. 유리수의 덧셈과 뺄셈의 규칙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 한번 알아보아요. 핵심 콕콕! 유리수의 덧셈과 뺄셈에 대하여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리수의 덧셈. 1번 부호가 같은 두 수의 덧셈은 두 수의 절대값의 합에 공통인 부호를 붙인다. 2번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은 두 수의 절대값의 차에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붙인다. 3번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른 두 수의 합은 0이다. 4번 유리수와 0의 합은 그 수 자신이다. 예를 들어 지금부터 유리수의 덧셈과 뺄셈을 해보겠습니다. 1번 부호가 같은 두 유리수의 덧셈입니다. 플러스 3과 플러스 4를 더하면 두 수의 절대값, 즉 3과 4를 먼저 더하고 공통인 부호 플러스를 붙입니다. 그러면 답이 플러스 7이 되겠죠. 2번입니다. 플러스 3분의 2 더하기 플러스 3분의 5는 각각의 절대값 3분의 2와 3분의 5의 합을 먼저 하고 공통부호 플러스를 붙이면 됩니다. 답은 플러스 3분의 7이 됩니다. 3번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입니다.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에서는 절대값의 차를 구하고, 즉 큰 절대값과 작은 절대값 사이를 빼고 3 빼기 1, 그리고 큰 수의 부호 플러스를 붙이면 됩니다. 답은 플러스 2가 됩니다. 4번은 부호가 같은 두 유리수의 덧셈입니다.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6을 더하면 두 수의 절대값의 합, 즉 2와 6을 더하고 공통부호 마이너스를 붙입니다. 답은 마이너스 8이 되겠죠. 5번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입니다. 부호가 다르므로 두 수의 절대값의 차, 큰 절대값 5에서 작은 절대값 3을 빼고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입니다. 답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6번 6번도 부호가 다른 두 유리수의 덧셈입니다. 부호가 다르므로 두 수의 절대값의 차, 5분의 3, 5분의 2의 차를 구하면 5분의 1이 되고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 플러스를 붙이면 답은 플러스 5분의 1이 됩니다. 7번입니다. 마이너스 6 더하기 플러스 6은 부호는 다른데 절대값이 같습니다. 이때 두 수의 합은 0입니다. 8번입니다. 마이너스 5분의 2와 0을 더하고 있습니다. 유리수와 0의 합은 그 수 자신이다. 정답은 마이너스 5분의 2가 됩니다. 덧셈의 계산 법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 수 A, B, C에 대하여 1번 교환 법칙은 두 수의 순서를 바꾸어서 더해도 그 결과는 같다입니다. 즉 A 더하기 B를 한 것이나 B 더하기 A를 한 것이나 순서를 바꾸어서 더하여도 그 결과값은 같다는 것입니다. 2번 결합 법칙은 앞 또는 뒤에 두 수를 먼저 더한 후 나머지 수를 더해도 그 결과는 같다입니다. 즉, 세 수 A 더하기 B 더하기 C에서 앞에 A와 B를 먼저 더한 뒤에 C를 더한 것이나 뒤에 두 수 B와 C를 더하고 나서 A를 더한 것이나 그 결과값이 같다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12 더하기 플러스 18 더하기 플러스 12 세 유리수의 덧셈입니다. 덧셈의 교환 법칙을 사용하여 플러스 18과 플러스 12의 자리를 교환하면 마이너스 12 더하기 플러스 12 더하기 플러스 18이 됩니다. 그리고 덧셈의 결합 법칙을 사용하여 먼저 마이너스 12와 플러스 12를 더하면 절대값은 같은데 부호가 다른 두 수의 합은 0이므로 따라서 0 더하기 플러스 18이 되고 0과 플러스의 덧셈은 그 수 자기 자신 플러스 18이 됩니다. 유리수의 뺄셈. 두 수의 뺄셈은 빼는 수의 부호를 바꾸어 더한다 입니다. 조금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1번 플러스 3 빼기 플러스 4입니다. 그럼 위에서와 같이 빼는 수 플러스 4의 부호를 바꾸어서 더하면 됩니다. 즉, 플러스 4의 부호를 바꾸어서 마이너스 4로 고치고 더하면 됩니다.
그럼 플러스 3 더하기 마이너스 4가 되어 두 유리수의 덧셈이 되고 덧셈의 규칙에 맞게끔 큰 절대값과 작은 절대값의 차이에 절대값의 큰 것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이면 됩니다. 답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2번 플러스 5에서 마이너스 7을 뺍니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빼는 수의 부호를 바꾸고 더하면 됩니다. 빼는 수의 부호를 플러스로 바꾸고 더하면 결과적으로 같은 부호의 유리수의 덧셈 플러스 5 더하기 플러스 7이 됩니다. 절대값의 합 5 더하기 7, 즉 12에 같은 부호 플러스를 붙여 답은 플러스 12가 됩니다. 3번 마이너스 5분의 1에 플러스 5분의 3을 뺍니다. 빼는 수 플러스 5분의 3의 부호를 바꾸어 마이너스 5분의 3으로 더하면 됩니다. 즉 마이너스 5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5분의 3이므로 부호가 같은 두 수의 덧셈입니다. 절대값 5분의 1과 5분의 3을 더한 5분의 4에 공통부호 마이너스를 붙여 답은 마이너스 5분의 4가 됩니다. 핵심 콕콕을 통해 유리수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 잘 공부하였나요? 이번엔 내가 얼마나 이해했는지 실력 다지기 문제를 풀며 알아볼게요. 너의 실력을 보여줘. 실력 다지기. 다음을 계산하시오. 1번 플러스 5 더하기 플러스 2. 같은 부호의 유리수의 덧셈은 절대값의 합 5 더하기 2 그리고 공통부호 플러스를 붙여 답은 플러스 7입니다. 2번 마이너스 6 더하기 플러스 4. 부호가 다른 두 수의 합은 절대값의 차에 절대값의 큰 수의 부호를 붙입니다. 즉 6 빼기 4를 먼저 하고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여줍니다. 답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3번 플러스 8.2 더하기 마이너스 5.2. 역시 부호가 다른 두 유리수의 덧셈은 절대값의 차 3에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 플러스를 붙여주면 답은 플러스 3입니다. 4번 마이너스 5분의 2 더하기 마이너스 5분의 1. 같은 부호의 덧셈은 절대값의 합 5분의 3에 같은 부호 마이너스를 붙여주어 답은 마이너스 5분의 3입니다.
5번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4분의 1. 같은 부호의 덧셈으로 절대값의 합 3분의 1 더하기 4분의 1을 하고 공통부호 마이너스를 붙이면 됩니다. 여기서 절대값의 합 3분의 1과 4분의 1을 더할 때는 분모를 통분하여 더해야 합니다. 3과 4의 최소 공배수 12를 이용해서 3분의 1은 12분의 4, 4분의 1은 12분의 3, 절대값의 합이 12분의 7이 되고 공통부호 마이너스를 붙이면 정답은 마이너스 12분의 7입니다. 6번 마이너스 2.7 더하기 플러스 2.7. 두 수의 절대값은 같으나 부호만 다른 경우이므로 이 경우에는 답은 0입니다. 7번 마이너스 3분의 5 더하기 플러스 3분의 2. 부호가 다른 두 유리수의 합은 절대값의 차 3분의 5에서 3분의 2를 뺀 3분의 3, 즉 1이네요. 그리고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답은 마이너스 1입니다. 8번 마이너스 1.9 더하기 플러스 0.8. 부호가 다른 두 수의 합은 절대값의 차 1.9에서 0.8을 뺀 1.1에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이면 됩니다. 답은 마이너스 1.1입니다. 북극점의 기온이 관측을 시작한 이후 사상 최고를 기록했다고 한다. 북극점의 평균 기온은 마이너스 28도이고 이날의 북극점 기온이 평균보다 30도 높았다고 할 때 이날 북극의 기온을 구하시오. 북극점 평균 기온은 마이너스 28도이고 이날의 북극점 기온이 평균보다 30도 높았다는 뜻이니 마이너스 28 더하기 플러스 30으로 부호가 다른 두 수의 합이므로 절대값의 차를 구하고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붙이면 이날의 북극의 기온은 플러스 2도입니다. 다음을 계산하시오. 지금부터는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을 사용하여 문제를 풀겠습니다. 1번 플러스 3 더하기 마이너스 5 더하기 플러스 7.
그럼 먼저 덧셈의 교환 법칙을 사용하여 마이너스 5와 플러스 7을 서로 교환하면 플러스 3 더하기 플러스 7 더하기 마이너스 5. 이제 앞의 두 수를 먼저 더하면 같은 부호의 덧셈이므로 절대값의 합에 공통부호 플러스를 붙여 플러스 10이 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5를 더하면 됩니다. 플러스 10 더하기 마이너스 5는 다른 부호의 덧셈, 절대값의 차에 큰 수의 부호 플러스를 붙이면 됩니다. 1번 답은 플러스 5가 됩니다. 2번 마이너스 2.4 더하기 플러스 3.8 더하기 마이너스 1.2. 여기에서도 먼저 교환 법칙을 사용하여 두 수의 자리 마이너스 2.4와 플러스 3.8의 자리를 바꾸어 플러스 3.8 더하기 마이너스 2.4 더하기 마이너스 1.2. 이제 덧셈의 결합 법칙을 사용하여 뒤에 있는 두 수 마이너스 2.4와 마이너스 1.2를 더하여 같은 부호의 덧셈으로 절대값의 합 2.4 더하기 1.2는 즉 3.6, 그리고 공통부호 마이너스를 붙이면 됩니다. 이제 플러스 3.8과 마이너스 3.6을 더하면 됩니다. 부호가 다른 두 유리수의 덧셈은 절대값의 차 3.8에서 3.6을 빼면 0.2, 그리고 큰 수의 부호 플러스를 붙이면 답은 플러스 0.2가 됩니다. 오늘도 열심히 수학 공부한 친구들, 오늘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보아요. 다음 수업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